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봉봉이네 화분입니다. 오늘은 하루 종일 바람이 살랑살랑 <laughs> 불어주네요. 봄바람입니다. 시원해요. 바람이 오늘은 좀 시원하다는 느낌이 드는 그런 날이었습니다. 오늘도 택배는 다 마무리했습니다. 택배 다 마무리했고 어제 물건 나간 거 잘 무사히 다 잘 도착한 것 같아요. 아직 전화 문자가 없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또 그냥 요모조모 봉봉이가 올려드릴 수 있는 아이들 요모조모 한번 묶어 드릴게요. 요 아이는 딱 4점만 나왔어요. 박스 안에 딱 4개 들어있더라고요. 사장님이 아마 유약 테스트를 하셨던 게 아닌가 싶은데 11, 그 다음에 12.5, 요 아이가 15,000원짜리죠. 요 아이가 4개 있어요. 그리고 박스에 요 아이가 딱 2개 들어있고 다리 요 모양이 <laughs> 딱 한 개 있습니다. 요 아이는 다 나갔어요. 그 한 세트 남은 거 오늘 다 마무리가 끝났습니다. 그래서 요 아이는 또 들어와야 돼요. 서비스 차원에서 묶어드렸던 아이들이었었죠. 7, 11 되는 아이입니다. 이렇게 3개 6만원에다가 372 21인가요? <laughs> 갑자기 21. 그러면 요 아이는 한 81,000원 정도 되죠. 요렇게 오늘은 세트로 묶어드립니다. 요 아이는 오늘 봉봉이가 한 분한테 4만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굉장하죠. 택비 있어요. 참. 44,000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요 아이는 택비 들어갑니다. 44,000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. 요 아이도 15,000원짜리죠. 요 아이는 봉봉이가 다 나갔는 줄 알았어요. 그래서 없습니다 라고 문자를 드렸는데 포장하고 나니까 두 세트가 남았더라고요. 두 세트 지금 딱 남았습니다. 11, 그 다음에 13 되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세트 구성 9만원인데 앞에 꽃 모양이 조금 그래서 봉봉이가 5만원까지 올려드렸던 아이입니다. 두 세트 두 분만 모십니다. 5만원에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2만원짜리 아이입니다. 2만원짜리 아이 4개. 이렇게 되면 13, 키는 15.5까지 나오는 아이입니다. 요 아이도 수량은 많지 않은데 이렇게 4아이 묶어드립니다. 세트 구성 8만원이죠. 요 아이는 오늘 세트 55,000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이쁘지요? <laughs> 여기 한 포트씩 딱딱 식재 놓으면 정말 깔끔합니다. 세트 55,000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그리고 해강료는 말일에 추첨 있어요. 15분 추첨할 건데 한 세트라도 구매하신 분은 다 추첨권 있습니다. 그래서 아마 해강료 10세트도 넘게 구매하신 분도 계셔요. 그래서 확률은 그래도 조금 더 있지 않나 싶은데 모르겠어요. 어떻게 될지. 말일날 뚜껑 엽니다. 이 아이도 세트 55,000원까지 올려드립니다.
이번엔 다나공방분 타원형 아이죠. 이 아이는 이제 입고 돼야 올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수량이 지금 두 세트가 있는데 없습니다. <laughs> 17, 그 다음에 15, 키는 13 되는 아이입니다. 가격은 3만원짜리 아이죠. 세트 6만원입니다. 봉봉이가 해드릴 수 있는 최대한 단가 5만원인 거 아시죠? 세트 이 아이도 5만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요번 아이는 검정톤이죠. 17, 그리고 15, 14 되는 아이입니다. 이렇게 이 아이도 한 세트, 이 아이도 두 세트인가 이 정도 남아있는 것 같아요. 이 아이도 세트 구성 이렇게 해서 5만원까지, 개당 3만원입니다. 3만원인데 만원 할인해서 5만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이번 아이도 다나공방분 농분입니다. 이 아이도 4만원짜리 아이입니다. 16, 그 다음에 키는 21 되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도 넉넉한 16까지 나오는 아이죠. 이렇게 한 세트씩만 올려드리고 나가면은 사진으로 전송해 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도 세트 이렇게 묶어서 만원 할인해서 7만원까지. 그림분 치고는 가격이 참 착한 아이가 또 다나공방분입니다. 이 아이도 세트 만원 할인해서 7만원에 올려드립니다. 이번 아이도 다나공방분 검정톤에 그림이 정말 꽃이 살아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. 16, 16, 21.5, 21, 16 곱하기 21 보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이 아이도 품절되면 사진으로 전송해 드릴게요. 세트 이 아이도 만원 할인해서 7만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이번에는 이렇게 한 세트, 이 아이는 추부분입니다. 이제 추부분 큰 아이들은 이제 오늘 올려드리면 없습니다. 24, 끝에서 끝은 24, 키는 19 되는 아이, 이 아이도 24, 키는 좀 작네요. 17.5, 6, 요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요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. 이 아이는 개당 6만원짜리 아이였었죠. 12만원입니다. 40% 할인하면 72,000원. 이 아이는 7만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이번 아이는 9만원짜리 아이입니다. 9만원짜리 아이는 이제 이 아이 한 개 남았습니다. 40% 할인하면 54,000원인데 요 아이 그냥 5만원에 하나 남은 아이 올려드립니다. 이제 추부분 큰 사이즈는 창분 큰 것도 거의 빠진 것 같죠? 요렇게 남은 아이들이 이제 다입니다. 추부분 저렴하게 구입하시고 싶은 분들은 지금 구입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요 아이 단품 9만원인데 5만원에 들고 갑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요 아이도 6만원이라고 써붙여 있네요. 23, 그리고 키는 17.5, 23, 18 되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색감이 조금 뭐라 그러죠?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? 봉봉이가 볼 때 안 이쁘게 <laughs> 나온 아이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요? 어떻게 해야 되나요? 아우, 기운이 없으니까 <laughs> 말도 이제 점점 막 힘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이 아이 이렇게 해서 세트 구성. 이 아이는 두 개 그냥 한 분한테 5만원에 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 데려다가 식재해서 이쁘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요렇게 남아 있습니다. 추부분 큰 아이들은 이제 요 아이가 마지막입니다. 봉봉이에서 이렇게 저렴하게 올려드릴 수 있는 추부 큰 사이즈는 이제 없습니다. 끝에서 끝은 26 나오고, 요 아이는 24 나오고, 키는 18.5, 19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. 와인톤이죠. 와인톤인데 세트 12만원입니다. 12만원인데 요 아이도 이 아이는 그냥 1 플러스 1 6만원까지 올려드릴 테니까 조금 요 아이가 조금 좀 뭐라 그러죠? 이쁘지가 않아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1 플러스 1으로 6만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이번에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. 이 아이도 추부분이죠. 44,000원짜리 아이입니다. 44,000원짜리 아이. 두 아이. 이 아이 사이즈는 21, 그 다음에 키는 15 되고, 이 아이는 20, 키는 15 되는 아이입니다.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. 세트 구성 88,000원입니다. 40% 할인하면 53,000원 나와요. 이 아이는 오늘 55,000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아, 요 톤은 한 세트밖에 없네요. 20.5, 이 아이도 20.5, 키는 10, 그냥 넉넉한 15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한 세트 묶어서 이 아이도 88,000원입니다. 오늘은 40% 할인해서 55,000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이 가분 한 세트 해드립니다.
16, 그 다음에 16, 키는 23.5, 24는 살짝 안 되네요. 이 아이는 최저가 봉봉이가 8만원까지 팔던 아이였어요. 근데 입구가 보통 한 18 요 정도 선에서 나왔던 아이들은 싹 다 빠지고 없는데 입구 좁은 아이들만 <laughs> 남았어요. 그래서 이 아이는 진짜 1+1입니다. 이 아이 도매가랜다. 판매 가격이 6만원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이렇게 해서 세트 6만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이번에는 이렇게 오늘은 3세트만 해드릴게요. 16, 이 아이는 15.5, 23, 23 되는 아이입니다. 보통 한 16 정도면 충분히 식재 가능하지 않나요? 이 아이도 오늘은 세트 1+1 6만원에 나갑니다. 이번엔 이렇게 여성스럽죠? 여성스러운 아이입니다. 끝에서 끝은 17 나오는데 내경은 16이 살짝 안 되네요. 이 아이도 그냥 넉넉한 15에서 16 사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키는 23 되는 아이입니다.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아이가 이가분입니다. 그리고 물마름 하나만큼은 이 아이도 짱이고 뿌리 활착이 무지하게 잘 되는 아이가 또 이가분입니다. 흙 때문에 그러시는 건 아시죠? 이 흙 자체가 굉장히 고가의 흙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많은 분들이 꾸준히 사랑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. 이 아이도 오늘은 세트 1+1 6만원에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창분이죠. 차라 심어도 돼요. 24, 그리고 이렇게 되면 19, 키는 16 되는 아이입니다. 가격은 6만원짜리 아이입니다. 이 아이도 이제 봉봉인에서는 단종입니다. 지금 한 4세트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이제 달래분도 거의 다 소진되고 없어요. 이 아이도 오늘 1+1으로 나갑니다. 세트 6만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립니다. 아우, 이 아이가 이렇게 해놓으니까 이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아이는 한 세트로 올려드립니다. 지금 현재 보니까 4세트 남았더라고요. 일단 2세트만 올려드리고 2세트는 사진 전송 10, 24, 그리고 이렇게 되면 20 정도. 여기 요 폭은 조금씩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키는 16 나온 아이입니다. 밑에서 가지 타고 올라가고 위에서 가지 타고 내려와서 이렇게 해놓으니까 언밸런스가 맞는 것 같아요. <laughs> 이렇게 세트 12만원이죠. 6만원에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지게을분 한 세트 해드립니다.
이 아이는 14, 그 다음에 키는 17 되는 아이, 12, 그 다음에 15.5 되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58,000원, 이 아이는 48,000원입니다. 두 개 세트 하니까 106,000원 나옵니다. 이 아이는 오늘 이렇게 두 아이 세트 구성해서 봉봉이가 70,000원까지 올려드릴 테니까 이 아이는 이렇게 두 개밖에 없어요. 지게올분도 거의 다 소진되고 없는데 이렇게 두 개 있는 아이 70,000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오늘 봉봉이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와, 이제 춥네요. 춥다는 <laughs> 소리가 나와요. 바람이 차가워졌습니다. 지게울 공룡알입니다. 22.5, 그 다음에 키는 10, 27이 조금 넘는 것 같죠. 27이 좀 넘는 아이입니다. 와, 지구본 같아요. 요렇게 생긴 아이입니다. 이쁜 것 같아요. 가격은 12만원이죠. 이 아이는 할인해서 9만원까지 올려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 주문 주시고 <laughs> 주문 주시기 바라면서 봉봉이 여기서 물러가고요. 내일도 좀 저렴한 화분 한번 영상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뵐게요. 안녕.